안녕하세요. 웰리스입니다. 오늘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미량 원소인 아이오딘에 대한 내용입니다. 아이오딘은 요오드라는 이름으로 불리는데요. 특히 면역 체계와 관련된 여러 기능을 수행합니다. 요오드는 병균을 죽이는 데 효과적이며 다양한 음식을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요오드의 작용과 요오드가 풍부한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요오드의 작용입니다. 첫째는 면역체계 강화인데요. 요오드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지원하여 병원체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. 이는 특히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과 관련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항균 작용입니다. 요오드는 항균 성질이 있어 세균과 바이러스를 죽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는 요오드가 포함된 소독제, 예를 들면 포비돈 요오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요오드는 자주 사용하더라도 내성이 생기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. 그래서 다양한 의료 용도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갑상선 기능입니다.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의 주요 성분으로 신진대사 조절에 필수적입니다. 갑상선 호르몬은 체온 조절, 에너지 생성, 성장 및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다음은 요오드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알아볼게요. 첫째, 해조류인데요. 미역, 다시마, 김 등은 요오드가 풍부한 대표적인 음식입니다. 해조류는 요오드를 자연적으로 함유하고 있어서 해양식품을 통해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둘째는 해산물입니다. 생선, 조개, 새우 등 해산물도 요오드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특히 대구와 같은 기름진 생선은 요오드 함량이 높습니다. 셋째, 유제품인데요. 우유, 요거트, 치즈 등 유제품도 요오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는 동물 사료에 요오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넷째, 요오드가 첨가된 요오드 소금은 요오드를 쉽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요오드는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섭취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요오드의 중요성입니다. 요오드는 갑상선 질환을 예방하는데요. 적절한 요오드 섭취는 건강한 갑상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또한 요오드는 신진대사를 조절하여 에너지 생성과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이는 체중 증가를 방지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. 그리고 요오드는 면역 체계 강화와 항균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요오드의 적절한 섭취는 건강한 갑상선 기능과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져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